하늘 안고 옹기종기 모여 사는 우리들, 기쁠 때는 같이 웃고 괴로울 땐 한마음. 걸어온 길목들은 서로 달라도 앞으로 가는 길은 크고 환한 길. 새벽부터 한밤까지 근심 잘 날 없어도 마음만은 부자라네. 우리 동네 달동네.
그러니까네 나서부터 천의 고아는 아니었구만은.
똑순이만 해서까지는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함께 살았죠. 수력발전소인지 뭔지도 고향께가 시방은 물바다가 되었지만도 지 어렸을 적만 해도 농사 잘 되고 물 좋고 산 좋은 꽃피는 산골이었어요. 고향께가 졸지 물바다가 되었어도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는 물이 안 차오르는 산꼭대기로 산꼭대기로 우리를 대부고 올라가서요. 밭도 일구고 농사도 짓고 집도 짓고 누에도 치고 약초도 캐면서 재밌게 살았어요. 어디 그뿐인 줄 아셔요? 아버지가 만든 쪽배도 있었지요. 쪽배에 횃불을 해두고서는 깜깜한 밤에 고기를 잡으러 나가보래죠. 이놈의 끄리들이 횃불을 보고설라면 막 배 안으로 뛰어들어요. 그물은 던지고 자식은 없어요. 이놈의 끄리들이 두 시간도 못 돼갖고 배 안으로 가득하니 고기가 잡히죠.
끓여 먹고 언니야. 그것이 고기가?
에, 이놈한테는 못생겼어도 예쁘게 생긴 고기요.
고향은 물속에 잠겼어도 재미나게 살았다 아이가.
암만요. 그란디 낚시꾼들이 몰려드는 바람에 집안이 풍지박산이 돼버렸어요.
우예.
낚시꾼들이 몰려드니까 자연적 집안에 사람 왕래가 많을 거 아니에요? 낚시꾼들 밥도 해서 내다 팔랴. 어떨 땐 잠자리도 내주랴.
수입은 났었겠구먼.
그놈의 돈 땀시 어머니랑 아버지랑 안 하던 싸움도 막 하게 됐어요.